벨라 울지 마. 까꾸. 아기 보는 거 너무 어렵다.
안녕하세요. 고무인간 신난다예요. 오늘은 사탄의 인형 처키를 만들어 보았어요. 처키를 만들 때 영화에서처럼 얼굴에 상처를 내볼까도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면 만들면서 제가 더 무서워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표정만 험악하게 제작을 했어요. 그럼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얼굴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얼굴을 둥그스름하게 뭉쳐놓고 얼굴 중심에서 살짝 밑으로 세로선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눈이 되는 자리는 끝이 둥근 도구로 눌러놓고요. 코와 입이 되는 부분도 살짝 눌러주세요. 눈을 둥글게 뭉쳐서 붙여주고요. 파란색과 검은색 클레이로 눈동자를 만들어 붙여요. 입이 되는 자리를 도구로 찍어놓고요. 살짝 들어서 윗입술을 만들어주세요. 코를 작게 뭉쳐 붙여주고 콧구멍도 뚫어주세요. 모양을 다듬을 때는 물을 살짝 칠해 이음매도 없애주고요. 입 안쪽도 더 파줬어요. 클레이를 눈 위로 덧붙여서 표정을 만들어 볼게요. 인상을 팍 쓰고 있는 표정이 되게 모양을 구부려가면서 붙여주고요. 이음매를 물로 다듬어요. 흰색 클레이를 조금 길게 밀어주고 입 안쪽으로 붙여서 이를 표현해 볼게요. 이는 윗니만 만들어줄 거예요. 입 안쪽으로 빨간색 클레이를 넣어주고요. 아랫입술은 붙여서 만들어요. 귀를 만들어 얼굴 양옆으로 붙여주고요. 여기까지 만든 건 살짝 굳혀주고 흰색 아크릴 물감을 눈동자 위에 찍어주었어요. 볼은 파스텔을 칠해주었고요. 눈썹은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주었어요.
볼에도 작은 점들을 찍어주었고요. 이번에는 머리카락을 만들어 볼게요. 계속해서 몸을 만들어요. 파란색 클레이를 뭉쳐놓고 가위로 잘라 바지 모양을 만들고요. 처키는 줄무늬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초록색, 파란색, 회색, 빨간색 클레이를 서로 붙여서 줄무늬를 만들어요. 살짝 잡아당겨주고 반을 잘라준 다음 옆으로 붙여서 줄무늬를 더 만들어주었어요. 반죽을 잡아당기다 끊어져 버렸는데요. 끊어진 부분을 다시 밀어 다듬어주고 다시 사용해 볼게요. 이건 팔인데요. 예쁘게 나온 줄무늬가 보이게 돌돌 말아주세요. 이번에는 바지 위로 붙일 부분을 만들 거예요. 예쁘게 나온 줄무늬가 보이게 돌돌 말아주세요. 목을 붙여주세요. 줄무늬를 만들고 남은 클레이를 잡아당겨서 가는 줄무늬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든 건 바지 하단에 붙여주세요. 바지의 멜빵 끈 부분을 만들어요. 빨간색 클레이로 단추를 만들어 붙여주고요. 간단하게 뭉쳐서 만든 신발도 붙여주고요. 손을 만들어 붙여요.
마지막으로 머리와 연결해 사탄의 인형 처키를 완성했어요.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신난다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